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뽀포모포 어린이 중국어 발음 일 권, 오늘은 제삼 과 연습 문제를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재 삼십일 페이지를 모두 펴주세요. 교재 삼십일 페이지를 모두 폈나요, 여러분? 자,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기 练习 연습 문제예요. 자, 여러분. 자, 연습 문제 들어가기 전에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우리 요즘 제삼 과에서 배우고 있는 네 개의 발음이 있었죠. 그 발음을 한번 기억을 떠올려 보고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자, 기억이, 기억이, 음, 잘 날 수 있도록 발음을 한번 선생님이랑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자, 뽀, 네, 포, 모, 포. 아주 좋아요. 여러분, 지금 우리 뽀, 포, 모, 포 네 개의 성모가 들어간 단어들에 대해서 배우고 그 단어들을 문제를 통해서 한번 더 익혀보는 그런 시간이에요. 자, 우리 한번 练习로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네. 자, 일 번 문제. 그림을 보고 알맞은 한어 병음의 첫 글자를 골라 빈칸에 써보라고 했어요. 자, 여기 보면 우리 방금 했던 뽀라는 발음과 포라는 발음 두 개 중에서 요 단어가 어떤 뜻인지를, 어떤 발음인지를 알고 두 개 중에 하나를, 그 성모를 써 넣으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선생님 먼저 한번 발음을 해볼까요? 우리 이미 배운 단어이지만, 자, 사과라는 뜻이었고요. 사과라는 뜻이었고요. 네, 사과라는 뜻이었는데요. 苹果, 苹果라고 발음했죠. 자, 그럼 그 다음에 음, 여러분 먼저 한번 직접 쓰지는 마시고요. 어떤 건지 한번 어, 표시를 해두세요. checking을 해두세요. 자, 이 번은요. 우리 고양이라는 음, 단어인데요. 들어보세요. 들어보세요. 猫, 猫. 자, 두 개의 성모 중에 어떤 성모를 써 넣으면 될까요? 자, 삼 번 보겠습니다. 삼 번은요. 음, 잘 들어보세요. 飞机,飞机. 좋아요. 비행기라는 뜻이었죠. 두 개 중에 어떤 거? 자, 한번 생각해 보기. 자, 그 다음에 사 번 가볼게요. 나무라는 뜻이고요. 발음은 木, 무. 네, 자, 그 다음 오 번 가볼게요. 여기 엄마, 아빠가 계시고요. 뜻은 부모님, 부모라는 뜻이에요. 자, 들어볼게요. 父母, 父母. 잘 들으셨나요? 좋아요. 자, 마지막 육 번은요. 음, 필기구라는 뜻이에요. 자, 어떤 발음일지 먼저 한번 들어볼게요. B, B. 좋아요. 그러면 두 개 중에 어떤 성모가 여기 들어가면 발음과 어우러지는지 여러분들이 한번 다 음, checking을 해보셨나요? 자, 그러면 정답을 먼저 한번 보도록 할까요, 여러분? 자, 다시 한번 발음을 들으시고요. 자, 苹果,苹果. 정답은 샵. 그렇죠. 苹果. 자, 여기 체크하시면, 체크했던 것이 그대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번은요. 猫, 猫. 좋아요. 삼 번은요. 飞机,飞机. 자, 사 번은요. 木, 木. 아주 좋아요. 오 번은요. 父母, 父母. 네, 여러분 다 맞게 잘 쓰고 있나요? 자, 육 번은 B, B. 좋아요. 자, 우리 그러면 우리 저기, 음, 단어가 다 이렇게 병음, 어, B는 안 나왔네요. 오케이, B가 나왔어요. 이렇게 나온 것을 여러분들 선생님을 같이 한번 읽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 읽으세요. 苹果. 좋아요. 猫. 좋아요. 飞机. 아주 잘했어요. 木. 좋아요. 자, 그 다음 父母. 아주 좋아요. 그 다음 B. 네, 아주 잘했습니다, 여러분. 자, 우리 이 번으로 넘어가 볼까요? 자, 이 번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잠깐만요. 슉! 다 지우고 나갈게요. 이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 번은요. 듣고 푸는 문제인 것 같아요. 듣고 푸는 문제인데요. 음, 여기 주어진 성모가 들어있는 그림을 찾아 동그라미 하래요. 자, 여기 단어의 뜻을 먼저 한번 생각해 보시고 단어 세 개의 발음을 떠올려 보시고요. 그 세 개의 단어 발음 중에 포어 발음이 들어간 단어를 고르는 문제예요. 마찬가지 이 번도요. 세 개의 단어 발음을 떠올려 보시고 모어라는 발음이 들어간 단어를 고르는 문제입니다. 여러분 할 수 있을까요? 할 수 있을까요? 자, 그러면 먼저 한번 선생님 문제를 어, 음원을 틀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잘 한번 들어보세요.
이 번 잘 듣고 주어진 성모가 들어있는 그림을 찾아 동그라미 하세요. 일,
坡，
坡、 이,
摸、
摸、 삼,
佛、
佛、 사,
波、
波。
자, 잘 들어보았어요. 오, 쉽지 않아요, 여러분. 쉽지 않아요. 자, 여러분들 한번 마음속으로 checking한 것을 선생님 같이 한번 정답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쉽지 않았어요. 자, 가보겠습니다.
이 번 잘 듣고 주어진 성모가 들어있는 그림을 찾아 동그라미 하세요. 일,
坡、
이 번 잘 듣고 주어진 성모가 들어있는 그림을 찾아 동그라미 하세요.
네.
일,
坡、
네, 정답 확인하시고요.
坡、이,
摸、
摸、 삼,
佛、
佛、 사,
波。
波。
오, 다 맞췄어요, 여러분? 다 맞췄어요? 오, 다 맞췄으면 중국어 천재. 오, 非常非常好. 자, 우리 이렇게 지금 정답을 다 공개했고요. 우리 그림에 나오는 단어들을 선생님 같이 한번 발음을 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스탬프 말고 이걸 꺼낼게요. 자, 포 발음이 들어간 정답은 朋友,朋友였습니다. 자, 그럼 나머지 우리 단어들도 한번 발음해 볼까요? 음, 뽑아요, 뽑아요. 빠, 빠. 자, 고양이는 猫,猫. 그래서 정답은 朋友, 포, 朋友가 정답이었고요. 자, 이 번은요. 자, 읽어볼게요. 猫, 그렇죠. 모라는 발음이 들어간 고양이라는 단어 猫가 정답이었고요. 얘는 苹果,苹果. 자, 비행기는요. 飞机,飞机. 그래서 猫가 정답이었어요. 그쵸? 자, 삼 번은요. 자, 발음을 해볼게요. 飞机. 그렇죠. 飞机, 포가 들어간 발음 맞고요. 정답이고요. 자, 이 친구는요. B 라고 발음돼요. B. 자, 사과는요. 苹果,苹果. 그래서 정답은 飞机가 되겠습니다. 자, 사 번은요.
자, 뽀가 들어간 성모를, 성모가 들어간 단어를 찾는 건데요. B, B, 그렇죠. B가 정답이겠네요. 마오, 마오. 자, 나무는 무라고 해요. 무. 그래서 마오와 무는 모가 들어간 발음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우리 정답을 선생님이랑 다 체킹해 봤는데요. 자, 어떻게 다 맞추셨나요? 다 맞추셨나요? 좋아요. 우리 자, 삼 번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알맞은 것끼리 연결하여 단어를 완성하고 뜻을 써보래요. 뜻도 한번 써보는 그런 문제인 것 같습니다. 자, 일 번, 이 번 세 개의 문제가 있고요. 자, 우리 이거 한번 발음해 볼까요? 여러분 선생님이랑 같이. 자, 사과는요. 핑구어. 그쵸? 핑구어. 옆에 눈으로 한번 슈라락 보세요. 어떤 어떤 어, 병음이 핑구어라는 병음일지. 자, 이 번은요. 엄마, 아빠, 부모님을父母, 父母. 좋아요. 자, 삼 번은 우리 어깨동무를 사이좋게 하고 있는 친구라는 뜻이었어요. 朋友,朋友. 자, 그러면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정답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苹果,苹果, 샥. 네, 여러분. 苹果, 그렇죠. 苹果, 사과라는 뜻이었어요. 그렇죠? 사과라고 뜻도 여기 예쁘게 써놓았어요. 자, 이 번 가볼게요. 부모님. 맞아요. 父母,父母, 부모님이라는 뜻이었어요. 자, 삼 번은요. 네, 朋友, 그렇죠. 朋友, 친구라는 뜻이었어요. 여러분 어때요? 다 맞추셨나요? 그 발음이 들어간 단어를 한번 발음해보고 줄도 자 그어보는 활동을 우리 삼십일 페이지에도 해보았는데요. 자, 마지막으로 우리 삼 번에 나오는 그림을 보고 한번 여러분이 줄 그어 놓으신 것을 보고 한번 정확하게 발음을 해보도록 해요. 자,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스탬프 찍을까요? 좋아요. 스탬프 찍을게요. 따라하십시오. 苹果, 苹果, 좋아요. 苹果. 자, 苹果는 음, 그렇죠. 호어 발음이 들어간 苹果 좋아요. 자, 그 다음 여러분 먼저 발음 해볼까요? 부모님, 네, 父母 좋아요. 父母 좋습니다. 자, 세 번째 친구라는 뜻이었어요. 여러분 발음 해볼까요? 여기도 나와 있지만 발음 해볼까요, 여러분? 네, 朋友. 그렇죠. 朋友. 오케이. 朋友가 들어간 포어 발음이 들어간 朋友를 발음해 보았습니다. 자, 어때요, 여러분? 아주 쉬운 것 같죠, 여러분? 음, 단어만 잘 익히면 문제를 금방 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더 재밌고 신나는 수업으로 여러분들 선생님과 같이 만나요. 자, 여러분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再见. 자, 우리 인사하고 마칠게요, 여러분. 오늘 수고 많았습니다. 同学们再见.再见. 다음 시간에 만나요. 네.